예, 안녕하세요.
예.
예, 유학과 정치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시간에서는 이제 궁궐의 문에 있는 교화, 예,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그 조선을 지배한 그, 그 시대의 사람들은 유학의 이념을 그렇게 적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교화를 시키기 위해서 했죠. 어쨌든 그때는 그때 시대의 가치를 가지고 한 거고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교화를 해서 하고자 하는 거는 정치입니다. 예? 그러면 유학에서 말했던 오교, 어, 가리키고 그 다음에 사람을 교화시키고 인간답게 살고 하는 행위가 정치예요. 정치를 하는 근본적인 공간이 어디냐면은 이 세 번째 시간에서는 근정전이에요. 왜? 어, 조선이 개국하면서 만든 첫 번째 궁궐이 경복궁이고, 경복궁에서 문이 광화문이면은 그 광화문에 쭉 따라서 있는데 근본적으로 공, 어, 저기 정치하는 공간, 예? 그거를 근정전이죠. 예? 그러니까 부지런히 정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치라는 거는 한숨도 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경복궁에 근정전을 만들어 놓고 나름대로의 근정전이 정치하는 조선에서 가장 어, 위치적으로 꼭 중심이 아니라 개념적으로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죠. 꼭 정, 위치적으로 정중앙이 아니라 어, 한양에 있는 경복궁에 왕이 있고 왕이 정치를 할 때 가장 중심이 되는 공간. 그게 이제 거기서 근정전을 하는 거죠. 여기서 남쪽으로도 관리하고 옛날에는 북쪽으로도 관리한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현판을 만들어 놓고 부지런히 정치를 하고, 그러면 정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그 위엄을 갖추기 위해서 잘 아시는 여러분들이 월대가 두 개가 있고, 이거는 경복궁 근정전에만 있는 겁니다. 그죠? 예. 그리고 살짝 옆에 보이죠? 이제 옛날에 요즘 문제가 됐던 청와대가 여기 있죠. 예. 그게 이제 백악, 북악 옆에 어 이제 그 밑에 있는 거고요. 근정전은 여기는 밑에 있지만 살짝 비껴져 있죠. 근정전은. 예. 그래서 어 많은 정치가 이루어지고요. 임진왜란 이전까지는 여기서 대부분 정치가 행해지죠. 예, 임진왜란이 불타면서 이제 뭐 맥이 끊겼다가 나중에 흥선대원군, 말하자면 고종 때 다시 복원이 되니까 어 그때부터 다시 이제 고종 때 대한제국 가기 전에 마지막 고종이 있었던 그런 궁궐입니다.
자, 조선시대에는 이런 경정, 정정만 있는 게 아니라 대표적인 게 창덕궁에 가면 인정전이 있죠. 또 인이 나오죠. 예, 반복적이지만 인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 그 유학 사상의 하나입니다. 결국은 이 인자 하나가 어질인자인데, 어질인자를 영어로 하면은 benevolence에 해당되죠. 근데 한자적으로 하면 관계를 말하는 거죠. 두 사람 간의 관계가 어떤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 그런 게 유학의 어떤 그 이념, 가치 이런 겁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근정전하고 좀 다르게 인정전은 황색의 색깔을 하고 있죠. 우리가 잘 아시는 이렇게 문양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대한제국이 선포된 다음에 또 다시 개보수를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잘 아시는 마지막 황제인 순종이 여기서 하고요. 문도 황색의 색깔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근정전처럼 월대가 석상이나 이런 거는 두지 않았지만, 예? 인정전도 나중에 어, 임진왜란 이후에는 궁궐 복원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창덕궁에서 이제 왕들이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인정전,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린 거는 근정하게 하고 인정하게 한다라는 거, 정치를. 그리고 딴 데 가면은 창경궁이죠, 옆에. 그러면은 명정문이 있는데 명정전이 이 안에 있습니다. 여기는 명정문과 명정전은 좀 사이가 짧아요. 보면은 다른 궁궐은 사진을 찍으면은 이렇게 어 뭐죠? 월대가 있는 정도 조정뿐이 안 나오는데, 그거는 어 여기는 이게 짧아요. 짧아서 제가 이 창경궁에는 옥천교가 있어요. 예? 이게 금천교죠. 넘어가면서 다 찍을 수 있어요. 하나의 공간. 재밌는 거는 궁궐의 모든 공간은 같은 이론이나 같은 원칙으로 했는데 그 공간이 크거나 작거나 위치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 궁궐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경복궁은 일직선으로 쭉 만들었다면은 가로죠. 그러면 창덕궁은 세로로 주로 만들었죠. 왜냐하면 인정전, 어, 선정전, 희정당, 뭐, 예, 이렇게 나가죠. 예. 근데 경복궁은 일직선이면 어, 저기 창덕궁은 세로, 그 다음에 창경궁은 옹기종기 모여있죠. 예, 안에 들어가면은 명정전, 문정전, 숭문당 이런 데가 한 곳에 이렇게 딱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자기해서 작지만 또 궁궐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자, 여기서 온 건 정치를 어떻게 한다? 밝게 하라고요. 예, 그러니까 음지에서 하지 말고 양지로 나오라고요. 그리고 내가 하는 무엇인가를 분명히 다 전달해 줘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게 밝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정, 인정, 명정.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어, 조정의 큰 건물도 정치지만 사실은 왕의 집무실도 다 정자를 쓰죠. 사정전, 그다음에 선정전, 여기는 문정전이 있거든.
예, 대부분 가보시면 다 정치를 하는 공간은 정치를 씁니다. 그러니까 정치의 그 어떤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 거예요. 네, 정치 철학을. 네 번째가 숭정전이에요. 아까 말하던 어, 경희궁에는 숭정이에요. 그죠? 여기도 좀 짧아갖고 위에로 건물을 이렇게 이제 찍어 놓은 거 이제 다 대부분 복원해서 이제 찍어 놓은 건데 숭정이에요. 그러니까 정치를 어떻게 한다? 받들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정치를 잘해야 된다라고 정치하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현판을 해놓는 겁니다. 이런 게 공통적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숭정, 경희궁은 뭐 거의 뭐 복원이 된 게 일부분이 없기 때문에 궁궐 전체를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나마도 복원을 해놔서 경희궁의 이제 뭐 약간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네 번째가 이거예요. 정치 중에 생뚱맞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통상적으로는 덕수궁으로 알고 있고요. 그거의 원래 명칭은 경운궁이죠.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한문이죠. 대한문에 가면은 중화전이에요. 예? 예. 물론 석조전도 있어요. 일부러 석조전은 빼고 제가 중화전 현판을 보이기 위해서, 석조전은 석조전이라는 현판이 없죠. 그냥 돌로 만들었으니까 일반 명사로, 그 당시에는 그렇게 돌로 만든 건물을 짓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는. 근데 처음으로 돌을 만들었으니까 그냥 현판 없이 석조전 그런 거고, 현판이 있는 건 중화전이에요. 아까 대한문하고 중화전하고는 빗대어서 같이 볼 수가 있죠. 왜? 우주를 말하는 거고 우주의 근본 원리를 말하는 거니까 중화라고 쓴 거는, 이 중화는 중용에 나오는 거죠. 어, 중화예요. 화해야 돼요. 화를 해서 중심을 잡는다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서로 다른 견해가 있지만 그거를 조화롭게 하나로 묶어낼 수 있는 능력을 중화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 고종이 고종이 어, 경복궁에 있다가 말하자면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죠. 어쨌든 대한제국을 선포했으니까. 그 다음에 위협을 느껴서 온 곳이 우리가 잘 아는 덕수궁이고요. 덕수궁에서 아관파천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나와서 만들어서 궁궐을 짓게 하는 게 중화전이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정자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덕수궁이나 경운궁이죠. 덕수궁을 한 단계 다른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거죠. 시작은 조선의 궁궐이었지만 마감을 하는 거는 조선의, 물론 유학사상인데 옛날에 정치하는 공간에서 뭐예요? 대한이라든지 중화라든지 다른 개념을 도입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간은 대한제국이라는 어떤 관점에서 유학을 어떻게 접목하려고 노력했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정치의 공간 중화전. 그래서 이제 다섯 개가 되는 거는 궁궐에는 다섯 궁궐뿐이 없죠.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경, 경희궁, 그 다음에 이거는 경운궁, 우리가 통칭 덕수궁이라고 그러죠. 예, 다섯 개를 이해하시면 조선의 유학이 어떤 정치를 가지고 얼마나 자기가 정치를 하는 거에 대해서 그 이념과 가치를 표방하는지, 예? 그리고 정치를 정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 생활 속에 궁궐 안에 다 담아놓는 겁니다. 자, 이걸로 이제, 이제 정치의 공간은 끝나고 마지막 시간에 정치와 유학에 대한 총괄적인 개념을, 그거를 어떻게 해서 활용했는지를 다음 강의 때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